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 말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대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이 시간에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게 전부 말씀을 하시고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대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셨는데, 오늘은 교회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보다 들을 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사람은 영육결합체를 가진 인간으로서 눈에 보이는 육신이 있듯이 영이 있고 눈에 보이는 세상이 있듯이 천국이 있는 것인데, 사람이 영적 면에서 죽어 있고 영적 면에서 기능과 지능이 감각이 죽어 있으면 영의 세계가 분명히 있는데도 못 느끼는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육신, 육신의 사지백체가 있고 이목구비가 있고 오장육부가 있고 오각의 오감성이 있는 것인데, 사람의 몸의 기능과 지능면에서 하나라도 잃어버렸거나 마비가 되어서 사용을 못하고 있다면 그 사람에게는 그만큼 불구성이 되는 것처럼 영적 면에서도 사지백체가 있고 이목구비가 있고 오장육부가 있고 오감의 오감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것을 귀머거리라, 눈이 있어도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하는 것을 소경이라고 하신 것은 영적 면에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육신은 귀가 있고 육신은 눈이 있어 본다 할지라도 영적 면에서 듣지 못하고 영적 면에서 보지 못하는 것을 영적 기능 지능 면에서 소경이다, 귀머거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교회하신 말씀을 귀가 있는 자는 들으라고 하셨으니 영적 면에서 들을 귀가 없으면 영적인 말씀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이 쓰는 문자나 언어나 사건이나 역사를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속에 들어있는 의사성을 말씀하신 것으로서 하나님께서 사람이 영 잘되게 하는 면에다 놓고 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모든 성경은 영 잘되라고 주신 말씀인데 영적 개념으로 들어가서 깨달아야지 물질 개념, 육적 개념으로 보고 들어서는 말귀를 못 알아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짐승도 귀를 가졌고 사람마다 귀를 가지고 있지만 귀라고 해서 다 같은 귀는 아닙니다. 사람에게 귀가 있다는 것은 소리를 들으라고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것인데, 사람이 소리를 듣는 면에 있어서 첫째는 일단 소리를 듣는데 숨소리, 바람소리, 차소리, 사람소리, 짐승의 소리 등등으로 듣습니다. 사람의 귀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것은 소리를 들으라고 양쪽에 귀를 만들어 놓았는데, 소리만 듣는 면에서는 짐승이 소리에는 더 민감하게 듣습니다. 둘째, 소리를 듣는 동시에 소리의 종별을 구별합니다. 소리가 날 때 사람의 소리냐, 짐승의 소리냐, 돼지의 소리냐, 새의 소리냐, 기차 가는 소리냐, 비행기 가는 소리냐, 고양이 소리냐, 아이 우는 소리냐 구별을 합니다. 셋째는 귀는 소리를 듣고 그 다음에 소리를 듣는 동시에 소리를 분별하고 듣고 소리 속에 들어있는 뜻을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말하는 뜻을 빨리 알아들으면 의사소통이 서로가 빨리 되고 친해지고, 말하는 소리를 못 알아들으면 의사적으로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람입니다. 사람이 귀는 달렸는데 말하는 뜻을 못 알아듣는 귀가 있습니다. 넷째, 사람이 소리를 듣고 소리를 구별해서 듣고 소리 속에 들어있는 뜻을 듣는 동시에 소리 속에서 성경을 가지고 하는 말씀 속에서 영의 개념으로 말하고 영의 개념으로 듣느냐, 육적 개념으로 말하고 육적 개념으로 듣느냐, 소리 속에서 그 말하는 속에서 말의 질과 영적 의사적 뜻으로 듣는 그런 귀가 있습니다. 성경 문자 역사, 표면 역사를 들고 깨닫는 신앙이 있고, 그 말씀을 듣고 깨닫는가 하면은 문자 안에 계시를 보고 깨닫는 신앙도 있습니다.
교회 성도는 일반 불신자들이 갖지 못한 영적 면에서 듣는 귀를 하나 더 가지고 있으면서 성령이 교대하신 하여 주시는 말씀은 육을 위해서 주신 말씀이 아니라 영을 위해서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영적 면에서 말씀의 소리 속에 뜻을 알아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일반 사람들은 사람 입으로 나오는 소리를 듣고 저 사람이 나에게 욕을 하는구나, 칭찬을 하는구나, 나에게 무엇을 주려고 하는구나, 아니면 나의 귀한 무엇을 빼앗아가려고 하는구나를 나름대로 알아듣습니다. 짐승도 소리를 듣고 소리의 종별도 나름대로 구별해서 듣지만 사람처럼 소리 속에 들어있는 뜻을 알아듣는 귀는 짐승에게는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짐승이 듣지 못하는 말 속의 뜻을 알아듣는 귀를 하나 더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같은 사람이라도 불신자들은 세상의 소리, 육의 소리, 물질의 소리는 듣지만 영의 소리를 알아듣는 귀가 없기 때문에 영의 소리는 듣지를 못하지만 예수 믿는 성도들은 영적 소리를 듣는 귀를 하나 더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같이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영에 속한 신앙이 있고 육에 속한 신앙이 있기 때문에 영에 속한 신앙자들은 영의 소리를 알아듣는데 육에 속한 신앙자들은 육신의 소리는 잘 들어도 영의 소리를 알아듣지를 못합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의 말귀를 알아듣지를 못하고 엉뚱한 소리를 했는데 예수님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고 하는 말씀은 영적 면에서 하늘의 사람으로 거듭나라고 하는 말씀인데 니고데모는 그 말씀의 말귀를 못 알아먹고 육적 개념으로 말귀를 알아들었기 때문에 사람이 늙었는데 어떻게 부모님 모태에 들어갔다 다시 낳겠느냐고 말했습니다. 사람마다 육신의 기능인데 영의 소리를 듣는 귀는 따로 있습니다. 교회마다 성경을 들고 하나님의 말씀이라 하는 속에 성경 구절을 가지고 목적을 어디에다 두고 쓰고 있는지, 예수 믿는 성도들을 유혹하는 소리인지 이해하는 소리인지 소리 속에서 소리를 들을 줄을 알아야 합니다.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고 했는데 목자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이시고 양은 성도들을 다 가리키는 것인데 성도들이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는다고 하는 것은 주님의 음성, 진리의 음성을 성경을 통해서 알아듣는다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문자나 역사나 사건 언어를 들어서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은 영 잘되게 하는 쪽에서 영 중심을 두고 하신 말씀인데 하나님이라, 하나님의 말씀이라 하면서 성경 역사를 가지고 육적 개념으로 알아듣고 물질적 사고방식으로 알아들으면 영적 면에서 하신 말씀을 한 말귀도 못 알아들으니 그런 신앙은 들을 귀가 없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다. 나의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겠다고 하신 말씀이나 성전을 헐어라 내가 삼 일 만에 세우겠다고 하는 말씀이나 나는 아브라함보다 먼저 있었다고 하는 말씀이나 비유를 들어서 천국을 설명하신 말씀 등등은 유대인들은 육적면에서 눈에 보이는 물질 개념으로 그 말을 알아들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영적으로 하신 말씀의 뜻을 못 알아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헐어라 삼 일 만에 세우겠다고 할 때에 사십육 년 동안이나 세워놓은 성전을 어떻게 헐고 삼 일 만에 자기가 세우겠다냐고 반대를 하고 대적을 하고 비방을 했던 것입니다. 성경 육십육 권 전체는 영적 개념으로 하신 말씀이니 영적인 길을 가져야 영적 면에서 하신 말씀의 뜻을 바로 알아둘 수 있는 것인데 영적 개념으로 하신 말씀을 육적 개념으로 알아듣고 있으니 영적인 말씀을 알아듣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몸을 입고 친히 세상에 오셔서 우리 구원을 위해서 사신 분인데 유대인들은 구약에서 말한 유일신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는 열심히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믿지 않았고 여호와 하나님은 두려워하며 공경하며 열심히 섬긴다고 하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박대하고 핍박하고 죽였으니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인간 되어 오신 생명의 메시아인 것을 알아보는 눈이 없었던 것이고 예수님께서는 천국 복음을 전하시더라, 하늘나라를 말씀하시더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진실된 말을 한다고 하는 말귀를 못 알아듣고 대적을 했으니 그들은 영적 면에서 귀머거리들이었고 소경이었던 것입니다.
육신의 눈은 떠서 나름대로 볼 것을 보았고 귀는 열려서 듣는 것을 듣고 했지만 영 잘되게 하신 말씀을 육 잘되는 쪽으로, 영적 개념으로 하신 말씀을 육적 개념으로 알아들었으니 영적 면에서는 듣지 못한 자들이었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는 영의 말씀의 말귀를 알아듣는 그런 영적 귀를 가진 신앙이 있는가 하면 영적 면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는 신앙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을 가지고 문자 개념으로 육기주와 눈에 보인 기준으로 생각을 하고 말씀을 보고 들으니 영의 소리를 알아들 수 없는 것이니 영적 면에서 영의 소리를 들으려면 귀의 할례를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종들과 선지자를 통해서 생명, 생명의 메시아를 보내겠다고 약속을 하셨고, 생명의 메시아가 보냄을 받으면 너희에게 가게, 가게 되면 포로되고 억압받는 자리에서 자유와 해방을 줄 것이고 눈먼 소경에 보게 할 것이라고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뜻은 영적 개념으로 하신 말씀이고, 예수님께서 약속대로 생명의 메시아로 오셔서 하나님의 약속이 포로되고 억압받는 자리에서 자유와 해방을 주신다는 그 말씀이 죄와 사망에 포박되고 노예되어 있는 그런 자들에게 구원과 자유와 해방을 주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고, 영적 면에서 눈이 멀어 있는 자들에게 영적 면에 눈을 뜨게 해서 보게 하신 일을 하나도 빠짐없이 주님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대로 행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가 예수님을 따르며 제자의 일을 하면서 따랐지만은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서 죽자 낙심을 하고 엠마오로 내려갔는데, 그들이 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보고 낙담을 하고 엠마오로 내려갔느냐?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하신 말씀을 육적 면에서 알아들었기 때문에 낙심을 하고 내려갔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죄와 사망의 포로에서 해방을 시키고 자유를 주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고 그 일을 수행하신 것인데, 이들은 자유와 해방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로마 식민지 그 생활에서 자주 독립하는 쪽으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해서 낙심을 하고 내려갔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니 나를 먹어라. 내 살은 참된 양식이고 내 피는 참된 음료라고 하신 것은 예수님의 육신을 잡아서 살을 삶아서 뜯어먹고 피는 동맥을 따서 마시라는 말이 아니고 영적 면에서 하신 말씀인데, 유대인들은 영적 개념으로 하신 말씀을 육적 개념으로 알아듣기 때문에 듣기가 심히 어렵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멀리하고 떠나고 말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몸은 참된 양식이고 피는 참된 음료라고 하신 말씀 속에는 사람은 먹는 양식이, 육신이 먹는 양식이 있고 영이 먹는 양식이 있는데, 육신은 식물 양식을 먹지만 영은 하나님의 입에 나오는 말씀 양식으로 먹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몸을 당신이 가지고 당신의 몸은 참된 양식이라 하심 속에는 예수님의 몸은 말씀이 육신되어서 오신 몸이니 몸을 먹어라 살을 먹으라고 하는 말씀은 주님께서 가지시고 가르치시는 영생의 말씀을 먹으라는 뜻이고, 피를 마시라는 것은 참된 음료라고 했으니 참된 음료는 예수님께서 수가성 여자와의 대화에서 너는 조상 야곱으로부터 내려오는 그 우물물을 마시면 아무리 먹어도 또 갖다 먹어도 목이 마르지만 내게는 먹으면은 배에서 영원히 생수가 솟아나는 생명수가 있으니 이 생명수를 마시라고 하면서 그 생명수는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 보면 저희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이라 했으니 피를 마시라는 말은 성령의 감화로 살라는 뜻으로, 살을 먹고 피를 마시라는 말씀은 진리와 성령의 영감으로 살라는 뜻이고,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한다면 피는 예수님의 생명을 말씀하시고 살은 예수님이 입고 계신 성품을 말씀하는 것이니, 피를 마시고 살을 먹으라는 말씀은 진리와 성령으로 생명을 받고 받은 생명의 말씀으로 인격화시키며 신앙 믿음으로 살라는 뜻으로 하신 말씀인 것인데, 예수님께서 영적 면에서 하신 말씀을 유대인들은 육적 개념으로 알아듣기 때문에 자기 살을 우리에게 어떻게 주어서 먹게 하겠느냐, 참으로 어렵다 하면서 예수님을 배척하고 대적하고 떠나고 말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영어 선생님이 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는데 영어 단어를 모르거나 말하는 뜻을 무엇 때문에 무엇을 놓고 하는 말한지를 못 알아듣게 되면 한 말도 무슨 뜻인지 못 알아먹듯이 하나님의 말씀도 영의 말씀을 육적 개념으로 알아듣게 되면 한 말씀도 못 알아듣게 됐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믿는 자들이라면 성경은 인간의 문자, 표면 사건, 역사, 껍데기를 통해서 그 안에 계시를 가지고 하신 말씀이니 문자를 떠들고 속에 들어있는 계시적들을 뜻을 깨달아야 되겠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문자 개념으로 이해를 하게 되면 그 안에서 주시고자 하는 계시적 뜻은 모르게 되고 또 영적 개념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모르게 되어 있으니 본질의 말씀을 대할 때에 귀를 들을 귀를 가지고 말귀를 잘 알아듣는 신앙이 돼야 되겠습니다.